있어요. 이럴 수가. 어떡하지? 자, 주희 씨.
일 점 칠 킬로그램.
와! 일 등! 저쪽으로 가십시오. 오케이. 그럼 주희 씨한테 제가 특별히 인터뷰를 좀 할게요. 자, 일 위 하셨는데 어, 식사는 어떻게 하셨어요?
아침 저녁 쉐이크 먹었습니다.
점,
식사.
그럼 점심에는 보통 식사하실 때 무슨 식사 하셨어요?
그냥 어, 쌀밥 먹었고요. 먹기 전에 키토산을 꼭 챙겨 먹었습니다.
그러면 물은 많이 드셨나요?
네, 삼, 사 리터는 기본으로 마셨습니다.
허브티로.
네, 허벌티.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보통 삼 주째 약간 일, 이 주째는 되게 열심히 하시다가 보다시피 삼 주째는 약간 인원도 줄어들고 포기도 많이 하시고 아, 모르겠다 하고 뭐 좋아하는 음식도 먹게 되잖아요. 어, 참을 수 있는 그런, 그러니까 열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있나요, 주희 씨는?
어, 제가 이 주 차거든요. 제가 늦게 지원을 해서 그래서 이제 남들과 뒤처지지 않으려고 더 열심히 했습니다.
늦게 도전을 하셔도 사실 일 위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, 이 어머니가 이쪽이시니까 삼 위로 <laughs> 제가 자, 제일 이쁜 걸로 어, 라인수 코치님이 한번 카메라 있으신 분들 일, 이, 삼 위 사진 한번 찍을게요. 이거 이쁘게 하시고 오늘 원래 다른 코치님들이 일, 이, 삼 위 춤 많이 시키잖아요. 근데 조금 부끄러우시나요? 춤출까요? <laughs> 그러면 어, 세미 씨 음악, 세미 씨가 음악을 제가 부탁.